5번 문제입니다. 자, 5번 문제를 보면 C가 플러스고 A와 B가 있는데 C가 D에 있으면 왼쪽으로 힘을 받고 C가 2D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힘을 받는다 그랬죠. 그러면 C가 어느 점 여기에 있으면 힘이 제로인 부분이 있겠죠. 자, 힘이 제로인 부분부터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자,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힘을 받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오른쪽으로 힘을 받겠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A의 전하를 QA, B의 전하를 QB라 그러면 QA는 당연히 QB보다 커야지 거리가 먼데 힘의 균형을 이루어지니까 QA는 QB보다 커지겠죠. 그래서 조건 하나를 알 수 있고, 자, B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자, C가 B에 대해서 어떻게 힘을 받지 않는 점에서 B에 가까워지면 B 쪽으로 끌리게 되죠. 그죠? R제곱분의 1에 대해서 A가 미치는 영향보다 B가 미치는 영향이 더 크기 때문에 B가 인력으로 작용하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가 되고 A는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A는 양전하이다. 자, 기역이 맞겠네요. B와 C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전기력이 B는 마이너스, C는 플러스니까 인력이 작용하겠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전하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작다. 전하량은 A가 B보다 크겠죠. 그래서 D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자, 6번 문제를 보면 A, B, C가 있는데 만약에 A와 C가 서로 당기는 힘이 작용한다고 그러면 B가 있을 때 A와 C는 서로 다른 부호겠죠. 그럼 B가 어떤 부호가 되든지 플러스가 되든지 마이너스가 되든지 하나는 당기게 되고 하나는 밀어내게 되겠죠. 그러면 A나 C 중에 어떤 것도 멈출 수 있지는 않겠죠. 한쪽 방향의 힘을 받으니까. 그래서 A와 C가 서로 척력이 작용하면, 척력이 작용한다는 것은 A가 C가 서로 같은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같은 부호라는 얘기니까 이 경우 B가 A와 C와 다른 부호를 가지면 두 개를 다시 당기게 되니까 힘의 평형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1번의 경우는 안 되고 이 경우만 되니까 A와 C는 서로 밀어내는 힘을 가져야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전하량의 크기는, 자, A의 전하량의 크기를 QA, B의 전하량을 QB, C의 전하량을 QC라 그러면, 자, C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2D의 제곱분의 A, Q, C 더하기 D의 제곱분의 QB, QC가 0이 돼야겠죠. 그래서 QA가 4 QB가 되고 똑같이 생각해보면 QC도 4QB가 됩니다. 따라서 전하량을 보면 QA하고 QC가 같아야 되고 얘는 QB의 4배가 되겠네요. 그래서 전하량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 맞겠죠? B에 작용한 전기력은, 자, B에 작용한 전기력은 A와 C가 있을 때 D만큼 떨어진데 A와 C가 서로 반대 전하가 있죠. B가 플러스면 AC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면 AC가 플러스 플러스로 양쪽으로 서로 당기는데 QA와 QC가 같고 거리가 D가 같으니까 B에 작용하는 A가 작용하는 힘과 B에 작용하는 C가 작용하는 힘은 같게 되겠죠. 그래서 B도 정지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자, 7번 문제를 보면 그림 가나는 가열된 고체 A와 가열된 기체 B라 그랬습니다. 방출된 빛의 스펙트럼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기체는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고 고체 같은 경우는 흑체 복사와 같이 연속적인 스펙트럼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고체 A는 가를 나타내고 기체 B는 나를 나타내겠네요. 자, 문제를 보면 가는 A에서 방출되는 빛의 스펙트럼이다. 예, 맞겠죠. 연속 스펙트럼이니까 고체겠죠. 기체가 아니고 B의 에너지 준위는 불연속적이다. 자, 니은도 맞겠네요. 그래서 선 스펙트럼이 나오죠. 그리고 스펙트럼을 보면 P하고 Q를 비교해보면, 자, P하고 Q를 봤을 때 파장은 P가 짧고 Q가 길겠죠. 그리고 진동수는 P가 크고 Q가 작고, 그 다음에 에너지는 P가 높고 Q가 작겠죠. 그래서 에너지도 P가 크고 Q가 작겠네요. 그래서 P에 해당하는 빛의 진동수는 Q에 대한 빛의 진동수보다 작다. 진동수가 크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자, 8번 문제는 기체 스펙트럼을 관측하는 거네요. 자, A라는 기체와 B라는 기체의 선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기역에 해당하는 빛이 방출될 때, 기역에 해당하는 방출될 때 A에서 전이하는 전자의 에너지는 증가한다. 자, 빛이 방출될 때는 빛을 방출하고 전자가 낮은 에너지 준위로 떨어지죠. 그래서 에너지는 감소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네요. A는 니은에 해당하는 빛을 흡수할 수 있다. 자, A가 니은에 해당하는 빛을 흡수하려면 니은에 대한 에너지 준위 차이를 가져야 되는데 A에 대해서는 니은에 대한 빛을 흡수하거나 방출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니은도 틀렸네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기역에 해당하는 빛이 니은에 해당하는 빛보다 크다. 자, 기역과 니은을 비교를 해보면, 자, 파장은 기역이 짧고 니은이 길겠죠. 그리고 진동수는 기역이 크고 니은이 작겠죠. 그 다음에 에너지는 기역이 크고 니은이 작게 됩니다. 그래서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기역에 해당하는 빛이 니은에 해당하는 빛보다 크게 되겠죠. 그래서 디귿은 맞겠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디귿밖에 없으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